안녕하세요. K가 추천하는 책 K추책. 오늘은 스물세 번째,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 이근후님이 지으신 음, 책이고요. 뭐가 그리 억울한가? 아침이면 태양을 볼 수 있고 저녁이면 별을 볼 수 있는 나는 행복합니다. 잠이 들면 다음날 아침 깨어날 수 있는 나는 행복합니다. 기쁨과 슬픔과 사랑을 느낄 수 있고 남의 아픔을 같이 아파해 줄 수 있는 가슴을 가진 나는 행복합니다. 김수환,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것 중에서. 죽음의 위기를 몇 차례 넘기며 깨달은 것들. 나는 기적이란 말을 믿습니다. 그 기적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는 자에게만 허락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겸허해야 하며 절대 욕심 부리지 말아야 하며 더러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엄홍길. 괜찮아, 살아있으니까. 세상에서 가장 힘들면서도 아름다운 말, 도전 중에서. 왜 외롭다고 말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가? 낭비된 인생이란 없어요. 우리가 낭비하는, 낭비하는 시간이란 외롭다고 생각하며 보내는 시간뿐이지요. 미치 앨범. 천국에서 만난 다섯 사람 중에서. 우리 가족 삼 대 열세 명이 한 지붕 아래 사는 비결. 멀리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오히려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항상 사랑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을 가져오십시오. 이곳이야말로 우리 서로를 위한 사랑이 시작되는 장소니까요. 마더 테레사. 모든 것은 기도에서 시작됩니다. 중에서. 나는 며느리에게 거절하는 법부터 가르쳤다. 진정한 가족을 이어주는 끈은 혈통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대한 존중과 만족이다. 리처드 바크, 환상 중에서. 무모하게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다. 안전이란 십중팔구 미신이다. 자연에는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길게 보자면 위험을 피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것에 맞서려고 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 삶이란 위험을 무릅쓴 모험일 뿐. 헬렌 켈러.
삼십 년 만에 만난 힐러리 경이 나에게 가르쳐준 것. 꿈을 밀고 가는 힘은 이성이 아니라 희망이며 두뇌가 아니라 심장이다. 우리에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 가능성을 스스로 믿는 만큼 성공하고 행복해지는 것이다. 도스토옙스키. 내가 최선을 다하라는 사-, 말을 싫어하는 이유. 실수와 불행은 자기 능력보다 백이십 퍼센트 해내려는 데서 시작한다. 우리에게는 팔십 퍼센트의 능력 발휘를 목표로 세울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백이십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의 절망감, 팔십 이상 해냈을 때의 뿌듯함, 그 다음에 이어질 자신감은 어느 선택에서 커질까? 크리스티네 바이너, 카롤라 쿠퍼, 삐삐의 법칙 중에서. 내 마음속에는 지금도 철들지 않는 소년이 살고 있다. 난 세 살이기도 하고 다섯 살이기도 하고 삼십칠 살이기도 하고 오십 살이기도 해. 어린애가 되는 것이 적절할 때는 어린애, 어린애인 게 즐거워. 또 현명한 어른이 되는 것이 적절할 때는 현명한 어른인 것이 기쁘네. 어떤 나이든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미치 앨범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중에서. 나이 들면 약해진다는 생각부터 버려라. 천구백오십구 년 티베트에서 중국의 침략을 피해 팔십이 넘은 노 스님이 히말라야를 넘어 인도에 왔다. 그때 기자들이 놀라서 노 스님에게 물었다. 어떻게 그 나이에 그토록 험준한 히말라야를 아무 장비도 없이 맨몸으로 넘어올 수 있었습니까? 그 노스님이 대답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서 왔지요. 법정, 홀로 사는 즐거움 중에서. 자식의 인생에 절대 간섭하지 마라. 나의 기대가 그에게 족쇄로 채워져서는 안 된다. 내 사랑이 그를 가둬버리면 안 된다. 내 꿈이 사랑하는 이를 짓누르는 수레바퀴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에 대한 믿음으로 그에게 자유를 주라. 내가 할 일은 그를 짓누르는 수레바퀴를 치워주는 것. 헤르만 헤세 수레바퀴 아래 중에서.
오늘은 어제의 기분으로 살지 말라. 나이 아흔을 넘기며 맞는 하루하루 너무나도 사랑스러워. 뺨을 어루만지는 바람, 친구에게 걸려온 안부전화, 집까지 찾아와주는 사람들, 제각기 모두 나에게 살아갈 힘을 선물하네. 시바타 도요, 약해지지 마 중에서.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는 말은 틀렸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빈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 우리의 반응을 선택하는 자유와 힘이 있다. 그 반응에 우리의 성장과 행복이 달렸다. 스티븐 코비, 의미 있게 산다는 것 추천의 글 중에서. 부모와 아이에게, 어, 부모가 아이에게 남겨줄 수 있는 최고의 재산. 모든 도시와 건축은 사라지게 마련이다. 세운 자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무리 튼튼하게 지었다고 해도 중력의 힘에 의해 반드시 건축과 도시는 무너지고 만다. 영원한 것은 우리가 같이 그곳에 있었다는 사실이며 그 기억만이 진실한 것이다. 승효상, 오래된 것들은 다 아름답다 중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면 다른 사람과 경쟁할 필요가 없다. 어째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거죠? 그대의 마음이 가는 곳에 그대의 보물이 있기 때문이지요. 파울로 코엘료, 연금술사 중에서. 내가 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않는 이유. 내 인생은 순간이라는 돌로 쌓은 성벽이다. 나는 안다. 내 성벽에 무수한 돌 중 몇 개는 황홀하게 빛나는 것임을. 또 안다. 모든 순간이 번쩍거릴 수 없다는 것을. 인생의 황홀한 어느 한 순간은 인생을 여는 열쇠구멍 같은 것이지만 인생 그 자체는 아님을. 성석제, 번쩍이는 황홀한 순간 중에서. 나이 들수록 사소한 분노를 잘 다스려야 한다. 누군가 너를 화나게 했는가? 그것은 내가 그것을 하나로, 어, 화나는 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누군가 너의 감정을 자극했는가? 그것은 내가 그 일을 기분 상하는 일로 판단했기 때문이다. 단지 외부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 때문에 너의 감정에 불을 붙이고 습관처럼 그 감정에 이끌려 행동하지 말라. 에픽테토스, 삶의 기술 중에서.
잘 쉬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라. 마음을 닦는다고 하지만 사실 마음은 닦을 것이 없습니다. 실체가 없는 것을 닦을 수는 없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허공을 닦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마음은 다만 쉬어줄 수 있을 뿐입니다. 쉬는 것이 깨달음인 것입니다. 월호. 언젠가 이 세상에 없을 당신을 사랑합니다 중에서. 더 늦기 전에 노년의 삶을 그려보라. 사과나무에 매달린 사과는 향기가 없으나 사과를 칼로 깎을 때 비로소 진한 향기가 코끝을 스미는 것처럼 누구든 죽음을 목전에 두면 지울 수 없는 향기와 냄새를 남긴다는 사실을 어느 날 문득 알게 된다는 것. 그리하여 나의 맨 마지막 향기는 과연 어떤 것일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 안도현, 내가 보고 싶어서 바람이 불었다 중에서. 아직도 부모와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머니란 존재는 참 특별한 거야. 이렇게 나이가 들었어도 그래도 어머니가 살아계셨기에 이 늙은 가슴 한구석에 어른이 되지 않은 한 어린애가 있을 수 있는 거야. 문혜영. 셰익스피어도 바퀴벌레를 보고 웃었을 거야 중에서. 직장을 그만두어야, 그만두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떠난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 계속 움직이는 것이다. 직장이든 습관이든 버리고 떠난다는 것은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쪽으로 계속 움직이기 위한 방향 전환이다. 롤프 포츠. 떠나고 싶을 때 떠나라 중에서. 따로 똑같이 행복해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 가훈. 타인의 행복을 위해 자기의 삶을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탄탄하고 오래 지속되는 참된 사랑은 자기 자신의 행복과 타인의 행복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엠마누엘 수녀, 나는 백 살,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요 중에서. 내가 만난 사람들이 곧 나의 인생이다. 중국의 현자가 물었다. 학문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이렇게 대답했다. 사람을 아는 일. 또다시 질문했다. 선은 무엇입니까? 현자가 말했다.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다. 톨스토이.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 중에서. 세대 차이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려라.
상대방의 말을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먼저 빈 마음이 필요합니다. 텅 빈 마음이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나의 편견과 고집을 잠시 접어두라는 의미입니다. 조신영, 박현찬, 경청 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남기고 떠날 것인가? 농부들이 봄, 여름을 보내고 가을이 오는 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 이상 죽음을 슬퍼할 이유는 없다. 자연에 의해 이루어진 모든 것은 좋은 것이다. 죽는 것만큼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일이 또 무엇이 있겠는가? 키케로, 노년에 관하여 중에서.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 그대에게 인생의 황금기는 바로 지금이다. 돌아보면 메시지가 행복이고 황금기였다. 죽음이 코앞에 있는데 뭐 그리 행복하냐고 하겠지만 죽음이 오기 전까지 나는 언제나 인생의 황금기를 살고 있다고 믿는다. 지금의 평화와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언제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내일이나 그 다음날? 지금 이 순간 내가 행복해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탁닉한 마음에는 평화, 얼굴에는 미소 중에서. 미리 유언장을 써두면 삶이 달라진다. 이 세상을 떠날 때 갖고 갈 수 있는 것은 물건이나 돈이 아닌 감동이라는 추억뿐이다. 그리고 죽은 후에도 다음 세대에 남는 것은 자신이 품었던 뜻이다. 히라노 히데노리 감동 예찬 중에서. 오늘을 귀하게 써야 하는 이유. 지금까지 늘 주먹을 꽉 움켜쥔 채 살아왔지만 이제는 손바닥 위에 부드러운 깃털이 놓인 것처럼 평화롭게 손을 편 채로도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나 자신을 가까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 키블러로스 인생 수업 중에서. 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는데요. 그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 멋지게 나이 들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인생의 기술 오십삼 가지를 말씀을 나눴는데, 어, 마지막에 삶은 내가 남기는 것이 아니다. 뒷사람에 의해 나의 모든 행적이 들추어져 남을 만한 것은 남게 된다. 이렇게 끝을 맺고 싶네요. 네, 오늘까지 들어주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어, 좋은 책으로 같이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